정견이나 정견 아니나 이런 일 저런 일 담아두지 않으면 해탈극락이요. 정사유나 정사유 아니나 이런 일 저런 일 담아두지 않으면 해탈극락이요. 정어나 정어 아니나 이런 일 저런 일 담아두지 않으면 해탈극락이요. 정업이나 정업 아니나 이런 일 저런 일 담아두지 않으면 해탈극락이요. 정명이나 정명 아니나 이런 일 저런 일 담아두지 않으면 해탈극락이요. 정념이나 정념 아니나 이런 일 저런 일 담아두지 않으면 해탈극락이요. 정정진이나 정정진 아니나 이런 일 저런 일 담아두지 않으면 해탈극락이요. 정정이나 정정 아니나 이런 일 저런 일 담아두지 않으면 해탈극락이구나. 아십니까? 스스로 청정무구하니 우담바라 무진장 난발하고 언제나 순백무구하니 마니보주 무진장 쏟아집니다. 누리십니까? 본래로 사사로움 없으니 무량 광명감로요. 무엇이든 치우침 없으니 진여자락입니다. 하.